좋은 아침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이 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세. 자, 음, 다윗을 잡을 뻔했는데 블레셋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놓치게 된 어, 사울은 칼을 갈고 있다가 새로운 정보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이제 엔게디 동굴로 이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어, 실수 없이 잡겠다고 결심을 하고요. 심지어 택한 사람, 그러니까 특공대 삼천 명을 조직해서 이 엔게디 동굴이 있는 어, 곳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내려간 그들이 어떤 일을 당했는지 이어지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삼 절, 길가 양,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다윗이 뒤를 보려고, 아니, 사울이 뒤를 보려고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이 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자, 그런데 이제 기껏 잡으러 내려왔다가 그 이제 엔게디가 있는 그 지역에 사실은 굴이 이곳저곳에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제 그 이제 다윗이 있었던 곳으로 추정되어지는 어, 이 굴은 산 상당히 높은 곳에 있는데요. 끝까지 올라가는 길에도 이런저런 굴들이 있고요. 또 뭐 이제 그곳 지형이 이제 그런 굴들이 있는 지역이어서요. 추격을 하다가 갑자기 화장실이 이제 그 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굴이 보이니까 그 굴로 일단 들어가서 이제 그 뒤를 보기 위해서 갔습니다. 어, 사람이 뭐 아무리 그래도 이제 화장실 갈 때는 혼자 가잖아요. 그래서 혼자 가서 딱 이제 변을 보고 있고, 어, 이 다른 군사들은 이제 밖에 있는 상황에서 어, 그가 들어갔던 굴이 바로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다 숨어 있는 굴이었다는 것입니다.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자기가 다윗의 생명을 해하기 위해서 왔지만 지금 상황은 스스로 생명의 위험을 자초하고 있는 형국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은 사실은 악인의 운명이 어떠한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악인은 지금 많은 군대로 무장하고 의인을 추격하고 있지만 정말 위협에는 항상 자기가 노출되어지는 것이 영적인 법칙입니다.
반대로 의인을 한번 보십시오. 의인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고 아무도 의지할 데가 없다 할지라도 절대적으로 안전하고요. 결국은 의인과 악인의 운명은 악인은 엎드러지지만 의인은 승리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의인은 뭐 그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의 배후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그에게 걸어 놓으시고 하나님이 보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 되는 것이 안전을 위한 최고의 보험 되는 것이고요. 악인 되는 것이 여러분 이 그 재앙에 빠질 수 있는 최고 확실한 이제 그, 그 줄을 서는 것입니다. 어, 성경에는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상황이 되었는데요. 사 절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안에 이제 군사들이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다윗 당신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어, 내가 원수를 너의 손에 넘기리니 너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여러분 뭐 아무리 뭐 천하에 저기 뭐 장수라 장사라 할지라도 변을 볼 때는 다 무장해제하고 하지 않겠습니까? 어, 변을 보다가 <laughs> 죽으면 어, 우스, <laughs> 우스갯소리입니다. 변을 보다가 죽으면 변사체가 되겠죠. 자, 어쨌든 어, 지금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원수 같게 하시는 순간 아닙니까? 라고 어, 이제 그에게 죽이라고 이렇게 격려를 했죠. 어, 다윗이 그 말을 듣고 조용히 접근해서 사울이 이제 변을 보기 위해서 옷을 이제 벗어뒀겠죠. 그 벗어둔 옷 자락을 살짝 이렇게 베고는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베고 돌아오고 나서 다윗이 한 행동을 한번 볼까요? 오 절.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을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마음에 찔려 육 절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칠 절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근데요, 옷자락 딱 베고 돌아온 상황에서 마음에 굉장히 찔림이 있었습니다. 왜냐고 하면 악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권위자고요.
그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지 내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심판하실 것이지 내가 뭐 지금이 그때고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하는 것은 그 자칫 정말 그 자기중심적인 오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은 하나님께서 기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권위자에 대한 경외심과 사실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권위자의 권위를 존중하는 말과 행동, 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권위자 중에서 잘못된 권위자들이 있습니다. 어, 이건 정말 큰 아픔이죠. 그렇지만 그 권위자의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더 엄중하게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도 믿어야 합니다. 어, 선생된 자에게는 심판이 더 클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실도 믿어야 합니다. 신자는 두려워해야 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자를 존경하라는 성경의 가르침 앞에서 이 다윗처럼 이렇게 참 이 작은 일에서도요 찔림을 받고, 그래서 찔림 받았기 때문에 자기 부하들이 손대는 것을 금해서 사울을 살려주게 하는 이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어, 자기는 무조건 하나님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자기에게 편리한 때가 하나님의 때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권위자에 대해서도 너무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고 판단하고 어, 이렇게 하는 이런 오류에 절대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어, 오늘 다윗의 모습은 그런 도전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울은 특공대를 조직하고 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쫓아갔지만 정작 스스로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악인은 아무리 자기를 지킨다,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다 할지라도 이와 같이 위기 가운데 모든 앙화 가운데 스스로를 빠뜨리는 것이며, 의인은 가장 위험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어, 아무도 해할 수 없게 보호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배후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의인 되어지도록, 우리가 그와 같이 말씀 가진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권위자를 어떤 태도로 대하는지 보게 됩니다. 심지어 잘못된 권위자임이 틀림없음에도 불구하고 또 객관적으로 볼 때는 정말 좋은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때문에 지도자를 경외하며 말과 행동에서 극히 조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권위에 대한 존중이 여호와에 대한 경외심으로 말미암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정말 내 중심으로 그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